안녕하십니까, 제주자연입니다. 자, 오늘 방금 전까지 지금 여기 비가 엄청 내렸거든요. 비 내렸는데 비 그치자마자 뭐 비는 계속 잡혀 있는데 그래도 대물 낚시 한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7시 15분 간조, 최고 간조거든요. 풀 간조거든요. 간조 뭐 이제 초들물 한번 보고 보려고 초들물 중들물 조금만 보고 오늘 낚시 정리하겠습니다. 우선 기본 세팅이 된 거니까 가방도 붙여야 돼. 여기 잡동사니들 들고 온 거라 갖고요. 자, 세팅 해보겠습니다. 초들물이고요. 이제 간조고, 예, 초들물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이건 안 들어가네. 예, 오자마자 바로 캐스팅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기다리면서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너무 많이 나갔는데? 밤새 비가 엄청 내렸거든요. 밤새가 아니죠. 새벽 제가 5시 반까지 비가 엄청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낚시를 오지 말까 고민하다가 오늘 나온 겁니다. 예, 초들물 좀 보고 해서 낚시해 보려고.
오늘은 길게 안 할 거고 한두 시간, 두 시간 정도만 낚시하겠습니다. 그때 그쯤이면 또 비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비 오기 전에 낚시 좀 하다가 비 올 때쯤 되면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비옷도 챙겨오긴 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미끼 따먹는 돌고래가 안 들어와 주길 빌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고래 뜯겨버리면 낚시가 진짜 꽝입니다. 꽝. 돌고래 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그러다 보면 돌고래 나가는 거 기다리다 보면 낚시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한두 시간이 그냥 지나가 버려요. 돌고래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구독자님들이 대물 낚시 하고 싶다 해서 왔는데 이 돌고래가 있다면 진짜 조심하십시오. 낚시를 못합니다. 그리고 또 저번 영상에 나갈지 모르지만 저희가 미끼를 구하지 못해 갖고 원래 고수온으로 양어장마다 광어가 많이 폐사했습니다. 그래서 광어 미끼 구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원래는. 그래서 먼 남원까지 가서 미끼를 공수해 왔거든요. 미끼 공수하는데 장장 4시간 걸렸습니다. 갔다 왔다 싣고 오고 푸고 하다 보니까 장장 4시간을 소요해서 미끼를 수급해 왔거든요. 그것도 3명이 있을 분량인데 한 100여 마리? 100여 마리 쓰면 그게 한 열흘 정도면 거의 끝나거든요. 열흘 정도 낚시할 수 있는 분량을 진짜 4시간씩 걸리면서 거기 와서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분들 이런 질의가 있는데 저희들이 <clears throat> 미끼를 어떻게까지 되느냐 물어본 계신데, 이 광어 미끼 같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저희는 광어 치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우리가 잿방어든 부시리들 배를 갈랐을 때, 뱃속에는 고등어, 전갱이 이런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 죽은 거보다 살아있는 게 더 좋거든요. 해서 저희가 하는 대물낚시는 고등어, 전갱이 살아있으면 등에 꽂아서 살려서 하면 됩니다. 그걸 알고 있었고, 전갱이 뭐 미끼 없다 하시는 분 있잖아. 사실은 뭐 전갱이 고등어 큰 거 잡아서 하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고등어 전갱이 잡느니 그냥 광어로 하는 거지, 잿방어든 부시리든 아무거나 다 먹습니다, 먹기는. 근데 주로 먹는 전갱이, 고등어, 광어, 치어 이런 작은 치어들을 많이 먹기 때문에 저희는 이 광어를 선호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필요한 거 자기가 낚싯대만 구매되고 하면 낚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캐스팅 해 보겠습니다. 빠밤. <clears throat> 네, 두 번째 캐스팅 완료했습니다. 아우, 눈부셔. 새벽에 그렇게 퍼붓던 비가 사라지고 지금 아우, 눈 너무 부신데 입질이 없습니다. 혼자 낚시하고 있는데 지금 밑에서 하다가 좀 위로 올라왔습니다. 입질이 없어요, 입질이. 오늘은 이상하게 돌고래 입질도 기다려지네. 입질이 없으니까. 보통 이 시간이면 돌고래 입질을 두어 번 해놓고 낚시 못하게 해야 정상인데 돌고래도 없네요. 아우, 눈부셔. 돌고래, 아우, 너무 눈부셔서 눈을 못 뜨겠습니다, 지금. 아우, 태양. 지금 이쪽 동쪽으로는 눈이 너무 부십니다, 지금. 언제 비 왔는지 모를 정도로 지금 태양이 뜨겁습니다. 제가 요즘 찌를 앞에서만 흘렸는데 오늘은 좀 멀리 흘려놨거든요. 앞에서 안 물고 뒤에서 안 물고 기다림에 지칩니다. 지쳐. 진짜 이 동네 어르신들처럼 늦게까지 해야 한 마리 잡는데 딱 잡을 시 타임 되면은 저는 철수해버리고 하니까 계속 못 잡고 있거든요. 이제 슬슬 조금 있으면 올 것 같은데 오신 분들은 한 오후 한 3시까지 정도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두세 시까지 하니까 그때쯤 잡거든요. 저는 그 전에 철수해버리니까 계속 늦게까지 하루 종일 낚시하면 잡을 것 같은데 그럴 시간적 여유가 안 됩니다. 저는 아침에 잠깐 와서 길어야 10시까지 하다가 가서 일 봐야 되고 하기 때문에 지금 감귤 수확철이지만 수확철 전에는 좀 여유가 있는데 감귤 수확철에는 이제 감귤 수확하고 포장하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적 여유가 많이 안 납니다. 지금 극조생을 출하하고 있어 갖고 약간 시간적 여유가 있는데 이제 일반 조생 출하하기 시작하면 대물 낚시 거의 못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고.
경희대문도 출조하셨습니다. 나라 못하지 우리 앞에 에어컨 모래켜. 그냥 그 비 오던 게 갑자기 뭐 햇빛 쨍쨍 입으면 잘도 눈부시다. 예?
어제 해 먹거나 갑자기 파워
바빠신 게 맛이 원줄도 갈고 원줄 20호가 터져버리면 어떨 것과 <laughs> 그런 맛이 합사 20호 터져. 매달 한 70 되는 거 아닐까 터질 정도. <laughs> 엊그저께 50 잡으신디. 아,
저거 이거 걸려보는 건데.
저거 맛이 또 내려오던데 저거 계속 또 내려오 또 내려. 고정된 거라 맛이 저 앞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오던데. 그럼 또 뭐 작업할 것과 또 자가 저런 거 비슷한 것도 하나 있어 통이. 근데 그 안에 저건 잘하면 저거 스폰지 들어있는 걸 거다. 저거는 스폰지 말고 그냥 통으로 있네. 아, 돌고래가 있냐? 돌고래마이라.
예? 뜰채 안 갖고 안. 뜰채 안 갖고 안. 아, 돌고래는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네. 돌고래 저기 있네. 여러 마리 우다에. 한 마리 아니, 여러 마리라. 아, 또 아침에 돌고래한테 뜯겼네. 돌고래에게 미끼를 뜯겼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온 것인가 돌고래인가? 돌고래 오기 전에 입질 온 걸 수도 있고. 돌고래. 야, 그렇게 보냈는데 돌고래네. 경일이 형님도 돌고래한테 미끼 하나 헌납하셨네. 에휴. 돌고래에게 한 마리 뜯겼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아이고, 또 돌고래인가 이거. 아이. 으. 아니다. 왔다. 뭐야? 나불원? 네? 스풀이 다 안 다쳐 터전. 돌고래 같은데? 돌고래가 저기서 떴던데 또? 저기. 아, 돌고래 맞은 게.
돌고래 접근 햄스다 이제. 두 마리 갖고 왔는데, 미끼 두 마리 갖고 왔는데 두 마리 다 돌고래 뜯겼습니다. 지금 9시, 7시경에 와서 2시간 만에 미끼 돌고래한테 뜯겨서 꽝입니다. 옆에 더 하려면 옆에 경일이 형한테 말해서 미끼 쓰면 되긴 하거든요. 우선 좀 돌고래 빠지는 거 보고 저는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돌고래가 또 시작입니다. 돌고래 있으면 낚시 한 1시간 이상 못하기 때문에 우선 제가 상가집 갈 때 있어 갖고 우선 철수했다가 만조 타임에 다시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만조가 오늘 2시 18분인가? 만조 타임에 한번 다시, 그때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철수하겠습니다.